아, 제발. <laughs> 아, 제발. 멋있다. 유리보험님을 초대하겠습니다. 오케이, 시작해보도록 하죠.
껌이네. 쏴리.
껌이네, 쏘리.
라이더님 파이팅!
아! 몸싸움이 아주 나이스. 눈치가 없누. 어? <laughs> 여러분들 적팀 다 사람이야. 파이팅! 파이팅! 아! 오, 아주 치열해요. 오, 느려. 오, 1등이 안 잡혀. 1등님 왜 이렇게 잘해? 이야, 뻑뻑해. 와, 너무 잘해. 갈리보님 엄청 스피드하게 달리고 있습니다. 나이스. 수고 많았습니다. 뭐야? 나랑 이름이 똑같은데? 나랑 이름이 똑같아. 뭐지? 수고했어요. 뭐야, 이 사람. 뭐지? 나랑 이름이 똑같아.
오, 과연 누가 진짜 유리보인가? 갑자기 이렇게 나한테 이렇게 시비를 걸진 몰랐어요. 누구지?
관심과 사랑을 주세요.
야, 이름도 똑같아. 뭐야, 이거 어떻게 만들었어? 야, 이거 위험한데? 뭐야, 분신이야. 오씨, 뭐지? 무서워. 이 사람 누구야? 오, 심지어, 떨어졌어요. 심지어 잘해라고 할랬는데 역시 칭찬 공격이 제일 좋은 공격이에요. 안 돼! 안 돼! 큰일 났다. 이양, 나이스. 아이고! 제발. 안 돼! 아, 나이스. 와, 질 뻔했어. 제가 진짜입니다. 당신은 가짜야. 유리본 그렇게 하지 않아. 증명해주도록 하지. 사빈공에서. 해리 흥미님 기사 어서와. 내가 다오 유리보가 찐입니다, 여러분. 게이지. 뭔데 잘하냐? 당신 누구야? 아이, 아. 어? 그렇지. 실수 나야지. 어휴, 느려. 어휴, 느려. 어휴. 겁내 느려요. 영카 진짜. 영카는 진짜 라이센스 딸 때만 쓰세요, 여러분들. 어휴. 오, 아주 무섭게 쫓아오십니다.
오, 다행이다. 와, 나 큰일 날 뻔했어. 넌 누구냐? 넌 누구냐? 난 진짜 유리보야. 너 누구야? 넌 누구냐? 정체를 밝혀라. 마지막으로 혼내줄 맵은 헤로비다. 가짜 유리보. 아, 문명 아니야. 헤로비도 괜찮아. 헤로비. 관심과 사랑이 필요한 가짜 유리보 덤벼라. 진짜 유리보가 혼내주겠다. 아! 아! 키십! 응, 키십을 한 이유는 널 디펜스 하기 위함이었다. 다 계획된 키십이었지. 아! 응, 가짜 유리보는 헤로비를 못하는군. 호호, 내가 진짜 유리보다. 이로써 가짜와 진짜가 구별됐다. 훗. 사칭은 실력으로 혼내준다. 이로써 진짜가 누군지 밝혔다. 가짜 유리보, 뉴스타 유리보는 무릎을 꿇어라. 알겠느냐? 내가 누군지 모르겠지만 내가 진짜다.